신설동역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버거킹과 수도학원 건물이 보이고요. 그 건물을 끼고 우회전을 하시면 더드림 요양병원 건물이 있는데 저기 위에 남서울대학교라는 큰 팻말이 보입니다. 자, 그 건물로 들어가시면 오 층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기초 일본어를 배울 수 있어요. 한 달에 사만 원. 세상에나 두 시간씩 배우고 사만 원이라니 한 시간에 오천 원밖에 안 되네요. 우리 교수님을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막중 홍보, 더드림 요양병원 이런 곳도 있어요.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 층에서 내렸습니다. 우회전 쭉 안으로 들어갑니다. 노란 방이 보이고 공일이라는 교실로 들어가겠습니다. 혼다 도모쿠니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매주 토요일에 하는 이 수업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어, 네, 네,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요. 오아시스 여행 일본어인데요. 오 하면은 오하요 고자이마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시, 시츠레시마스, 수, 스미마센.
아, 잠깐만요.
오아시스 여행 일본어인데요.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네, 오아시스.
오아시스. 너무 외우기 좋네요.
네, 오아시스 일본어 사랑해주세요. 네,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합니다. 초급자 아이유에어도 모르는 사람도 오고요. 그 다음에 육 년 일본에 살다 오신 분도 계시고요. 어, 주제는 아, 인문학을 통한 기초 일본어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유에어부터 오십 음도부터 가르치고 있고 그 속에 인문학이 있어요.
아, 재밌겠어요.
네, 도덕, 윤리, 질서, 뭐 그런 것들 종교와 정치를 떠나서 많은 분들 네, 좋아라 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어, 준비의 구십 퍼센트, 네, 수업은 십 퍼센트인데요. 많은 분들 또 교육 철학이 한 명이라도 백 명처럼, 백 명이라도 한 명처럼이잖아요. 어쩌다 한 명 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정성껏, 어, 가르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수업을 마치면 일본으로 여행 갈 수 있나요?
네. 네. 올, 아, 가을에 일본으로 여행 갈 예정으로 네, 동기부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아니, 학생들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수업이 진행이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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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미마센만 알아도 갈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역시 <laughs> 독특한 교수법인데요.
네. <laughs> 네.
오아시스를 다시 해주세요. 오,
오하요 고자이마스.
아침 인사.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시, 실례합니다.
시츠레이시마스.
스.
すみません.
미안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지금 수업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네요.
네네.
칠판에다가 뭐라고 쓰셨는지.
네. 에, ひゃくにち続けると人生が変わる. 백 일 동안 계속 하게 되면 인생이 바뀐다는데요.
네.
네 가지 준비했어요.
네.
뭐냐? 첫 번째는 朝のトイレの掃除, 아침 화장실 청소하는 거.
네.
두 번째는 誰かのために祈る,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한 페이지라도 좋으니까 책을 읽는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에, 나는 일본의 통신사 극적 없는 한국인 일부러
잠깐만요. 따끈따끈한 책을 쓰셨네요.
네,
나는 일본의 통신사. 일 페이지라도 좋으니 책을 읽는다.
네, 맞습니다.
일 페이지 데 요이카라 홍오 요무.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네, いちにちにありがとうをひゃっかい言う. 네, 하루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를 백 개를 말한다.
오, 백 번이나요?
네, 하면은 백 일 계속 이거를 네 가지를 하게 되면 인생이 바뀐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하, 제 인생도 바꾸고 싶으니까 백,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근데 하루에 백 번은 너무 많네요. 누구한테 하지?
아니죠, 아니죠. 숨을 어떻게 쓰는 것처럼 하면 돼요.
숨 쉬는 순간마다.
네. 네. 아리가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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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모처럼 せっかくですから 교수님 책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책을 압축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나는 일본의 통신사 극적 없는 한국인. 네, 저는 일본 사람이지만은 갓을 쓰고 한복을 입고, 네, 민간 외교관으로서 봉사하는 인생을 걸어왔습니다. 아, 무려 삼십육 년이나 지나갔네요.
<gasps> 한국에서 삼십육 년을 사셨군요.
네. 야, 지금 이쪽 감정, 이쪽의 감정기가 삼십육 년이 있다면 그거를 다시 복귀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네, 어, 봉사하고 왔습니다.
<laughs> 묘한 숫자네요.
그리고, 어, 아시다시피 삼십육이라는 숫자는, 네, 지금 앞으로도, 어, 칠십 세 나이에 다시 자서전을 쓸까 하는데요. 네, 일부 제 비밀 이야기는 하나도 실지 않았습니다. 네, 비밀 이야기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아, 네, 아직도 많아요.
그때, 아, 고희 때, 네, 환갑 기념으로 만들었고요. 고희 때 또 대, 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이 출간 자서전을 기대하면서 오늘 귀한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